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그리스 도시 국가 중에 아테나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고, 이 나라의 왕이 아이게우스 왕입니다. 이 아이게우스 왕은 아주 부족함이 없는 그런 왕이었는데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없었습니다. 늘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신전에 가서 신탁도 받아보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트로이젠이라고 하는 나라에 여행을 하게 되었고, 이 트로이젠의 왕인 이 피테우스 왕이 술을 권했습니다. 이 신전에 갔을 때 술을 조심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너무 강하게 이제 권하니까 그걸 또 뭐 거절할 수 없었고, 그래서 이 피테우스 왕하고 굉장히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술에 취한 상태에서 이 트로이젠의 공주인 아이트라와 동침을 했습니다. 누가 먼저 이거를 이렇게 동침을 하려고 했는가에 대해서 플루타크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렇게 글을 써놓기도 했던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아기를 가졌다라고 하는 직감을 했고, 그래서 이 트로이젠을 떠나기 전에 이 공주에게 이 섬돌 이렇게 집안에 이렇게 올라갈 때 하는 돌 계단 같은 거죠. 그 밑에다가 칼 한 자루 하고 가죽신을 이렇게 묻어놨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태어나거든 이것을 가지고 이 심표를 가지고 자기를 찾아오라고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왕의 예견대로 이 아이트라 공주의 몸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 아들이 테세우스입니다. 이 테세우스가 한 16살쯤 됐을 때 델포이에 있는 아폴로 신전에 갔다가 그 유명한 경구죠. 너 자신을 알라, γνῶθι σεαυτόν이라고 하는 이 글을 읽게 되고, 그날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지? 보니까 아버지가 없습니다. 내 아버지는 누구지? 내 뿌리는 뭐지? 내가 어디에서 온 거지? 이런 이제 질문을 하다가 엄마에게 그 질문을 하게 되고, 엄마가 그 자초지종을 이야기를 해 줍니다. 그래서 16살 때에 이 섬돌을 올려가지고 그 밑에 있는 칼하고 가죽신을 이제 발견을 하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아버지를 향해서 이제 떠납니다. 이 아버지를 향해서 가다가 중간에 프로크루스테스라고 하는 사람, 아주 강도인데요. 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철로 만든 침대를 집에다가 만들어 놓고 행인이 지나가면 붙잡아다가 그 침대에다가 누이죠. 그래서 이 침대보다 키가 크면 이렇게 칼로 그 남는 만큼 몸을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죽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물건을 빼앗고 하는 거죠. 근데 또 키가 작아서 이제 침대보다 키가 작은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또 막 이 몸을 늘립니다. 이렇게 몸을 늘려서 또 죽여서 이제 물질을 빼앗는데, 저 같으면 아마 분명히 후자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침대에 맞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 침대 길이를 자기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우연히 침대에 맞는, 키가 맞는 사람이 와도 그거를 또 조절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침대에 안 맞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거를 늘리든지 자르든지 해서 죽이고 물건을 빼앗는 이런 아주 강도였던 거죠. 이 프로크루스테스를 이 테세우스가 침대에 누이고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와 다리를 잘라가지고 이 프로크루스테우스를 처치를 하죠. 지금 보시고 있는 그림은 뮌헨 국립 그 박물관에 있는 그 화병 같은 것에 그려져 있는 지금 테세우스가 프로크루스테우스를 처치하고 있는 그런 장면의 그림입니다. 드디어 아테나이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그랬더니 이 아이게우스 왕의 아내인 메데이 왕비가 이 테세우스를 독살하려고 술에다가 독을 탑니다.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니까 혹시 이 왕의 자리를 내가 낳지 않은 아들이 물려받을 것 같으니까 이 술에다가 독을 타서 이제 독살하려고 하고 이제 잔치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막 이제 마시려고 하는 그런 찰나에 이 섬돌 밑에 숨겨놓았던 아이게우스 왕이 숨겨놓았던 이 칼과 가죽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테세우스가 바로 내 아들인 거를 이제 알게 되고 멈춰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술을 멈춰라. 그래서 술을 마시지 못하게 하고 부둥켜 안고 이 부자가 굉장한 극적인 감동적인 상봉을 하게 되고 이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됩니다. 자신이 만든 침대에다가 모든 사람을 이 맞추려고 하는 이 프로크루스테우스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내 생각에 맞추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죠. 심지어는 나의 욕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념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맞추려고까지 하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서를 우리가 읽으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훈련받은 독해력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나의 욕망이 앞서고 나의 생각이 앞서고 나의 이념이 앞서면 그 틀에다가 이 말씀을 집어넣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하시려고 하는 그 말씀을 내가 그거를 발견할 수가 없고 찾을 수가 없고 그거를 내가 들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이념에 미친 사회다라고 어떤 사람들이 말을 할 정도로 이념의 대결이 굉장히 아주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의 말씀도 이념에 비추어서 해석을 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고, 또 우리가 경제 성장을 하다가 보니까 이 물질의 축복에다가 이 프레임에다가 말씀을 집어넣어서 이 말씀을 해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본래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말씀을 찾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서일과는 바로 이 부분을 아모스라고 하는 예언자가 말씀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이 아모스 예언자는 남유다 드고야라고 하는 지역에서 살았고 그 직업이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양을 치던 이 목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5개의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예언자가 되죠. 그리고 북왕국에 올라가가지고 주전 8세기 때에 설교를, 예언을 하게 되는데, 이때가 여로보암 2세 때고 북왕국 시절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풍요로웠던 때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자들은 굉장한 축복을 얘기하고 풍요를 얘기하고 번영을 얘기하고 굉장히 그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설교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이 아모스 예언자만 축복과 풍요와 번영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분명히 보았기 때문에 자기가 본 환상 그대로를 전했던 것이죠. 구약성서학자 박준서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기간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역사 중에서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가장 번성하던 때였다. 그러나 이러한 번영 가운데 북왕국은 종교적으로 부패하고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은 팽배하게 되었다. 경제적으로 번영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면 풍요로워질수록 또 다른 편의 문제가 생기죠. 영적으로는 굉장히 부패했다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의 우리 역사의 우리 신뢰이죠. 경제적으로 부흥하면 영적으로는 굉장히 타락해 왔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부흥하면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한편에는 이 경제적 불평등 때문에 도저히 자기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밥을 먹고 살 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아모스는 보았던 겁니다. 대부분의 예언자들은 이거를 보지 못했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경제가 굉장히 경기가 좋으니까, 전체적으로 좋으니까 이 한쪽에 의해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흥하면 부흥할수록 이 양극화 때문에 도저히 내 힘으로는 먹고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안 보였는데, 아모스는 환상을 보면서 이 부분을 보았던 거죠. 이것을 보았고 이것을 본 그대로 얘기를 한 겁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아모스를 좋아할 리가 없죠.
왕대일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예언이란 맡겨주신 말씀의 선포이다, 즉 신탁이다. 이것을 쉬운 말로 하면 설교라는 뜻도 됩니다. 아모스가 설교를 한 거죠. 이 설교의 내용이 경기가 좋은 상황에서는 잘 맞지 않는 그런 설교였던 겁니다. 북왕국은 풍요와 번영을 누리고 있었고, 그런데 아모스는 5가지 환상을 보았는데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다라고 하는 환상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이것이 맞지만 경제적으로 굉장히 경기가 좋은데 왜 망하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아모스는 그 환상을 5번이나 본 거죠. 메뚜기 재앙, 가뭄의 환상, 다림줄 환상, 과일 한 줄이 환상, 성전의 붕괴와 민족의 전멸이라고 하는 5가지 환상을 봤습니다. 오늘의 성서 일과가 이 네 번째 환상, 과일 한 광주리라고 하는 환상입니다. 여름 과일 한 광주리가 굉장히 풍성하게 지금 열매를 수확을 한 거죠. 이 환상입니다. 이게 바로 경제적인 굉장히 번영이고 경기가 좋은 이런 거죠. 그런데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이거를 아모스는 본 거죠. 주 하나님이 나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보여주셨다. 보니 여름과일 한 광주리가 있었다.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여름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신 거죠. 히브리어로 이 여름과일 한 광주리를 히브리어로 카이츠라고 부릅니다. 자, 2절에 가면 조금 이따 읽겠습니다만 2절에 가면 이 북왕국은 끝이 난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 끝이라고 하는, 마지막이라고 하는 이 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캐츠입니다. 이 카이츠, 캐츠가 굉장히 발음이 비슷하죠. 그래서 성서에는 각주에다가 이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과일 한 광주리 각주에는 카이츠, 과일이라고 설명을 해놓고 2절에 끝이 났다라고 하는 각주에는 캐츠, 끝, 과일과 끝을 뜻하는 히브리어의 발음이 비슷하다. 카이츠와 캐츠라고 하는 발음이 비슷하다. 하나님이 아모스에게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신 것은 바로 끝이라고 하는 상징을 보여주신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언어학에서는 기표, 기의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과일 한 광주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표시입니다. 실제로 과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징을 담고 있는 표시를 말하는 거고, 기의, 그 표시가 담고 있는 의미는 끝을, 종말을, 마지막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박철우 교수의 주석입니다. 아모스의 네 번째 환상은 세 번째 환상이나 예레미야서와 마찬가지로 발음의 유사성을 통하여 재앙을 나타내는 표현법을 사용한다. 당시에 히브리 어법에 이렇게 발음이 비슷한 거를 가지고 이 상징을 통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이런 표현법이 있었다라고 하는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아모스에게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보느냐? 아모스가 대답하죠. 네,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의미를 말씀합니다. 하나, 여름 광주리 의미를 말씀합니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끝장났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이제 북왕국은 끝난다. 종말이 온다. 마지막이 온다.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이 여름 과일 한 광주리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여름 과일 한 광주리입니다. 자, 그날이 오면 궁궐에서 부르는 노래가 통곡으로 바뀔 것이다. 성서학자들은 이 궁궐에서 부르는 노래가 굉장히 노래를 전문으로 부르는 분들이 궁궐에 있었고, 그분들이 부르는 굉장히 아름다운 아주 그런 좋은 분위기의 노래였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런 노래들이 통곡으로 바뀐다. 왜? 나라가 망하니까. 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다. 수많은 시체가 온 땅에 널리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것이다. 시체가 이 북왕국에 즐비할 것이다. 721년에 아시리아의 북왕국이 망하니까요. 이 설교를 할 때가 한 그 망하기 전에 한 20년에서 25년 전에 지금 설교입니다. 북왕국이 망하기 20년 전, 25년 전쯤에 이 상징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은 이미 북왕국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신 거죠. 그러나 어떤 예언자도 이 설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너무나 풍요로우니까요. 자, 왜 그러면 하나님은 이 북왕국이 망한다고 말씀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하나님은 왜 이 북왕국이 망한다라고 말할까요? 4절에 나옵니다. 빈궁한 사람들을 짓밟고 이 땅에 가난한 사람을 망하게 하는 자들아, 이 말을 들어라. 북왕국을 망하게 하는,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는 이유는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상황에서는 이 극단의 어려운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돌봐줘야 하는데 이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이 사람들을 짓밟고 있었던 거죠. 자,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북왕국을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시죠. 자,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것은 영적인 타락이죠. 자, 그러나 한국교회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은 영적인 타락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그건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냥 경제적인 문제라고 얘기하죠. 이 이야기하기가 부담스러우니까요. 우리가 어려웠을 때는 괜찮았는데 우리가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니까 강단에서 이 말씀을 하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문제는, 구제하는 문제는 영적인 것이 아니다. 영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영적인 것이다라고 우리가 주장을 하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아모스 8장 4절에서 북왕국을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이유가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는데, 어떻게 이것을 영적인 문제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못하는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아모스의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뭐냐? 먹을 것이 없는 것도 아니고 뒤에 가서 나옵니다. 마실 것도 없는 것이 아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로운데 왜 먹을 것이 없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더 이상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너의 생각과 욕망과 이념에 맞추어서 그거를 변형을 시켜버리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수 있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기근이 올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북왕국을 주는 심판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것은 영적인 타락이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야 될 영적인 책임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있는 겁니다. 단순한 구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자식을 키울 때 가난한 자식, 더 힘이 없는 자식, 장애를 갖고 있는 자식, 어려운 자식들에게 더 마음이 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지으시고 더 마음이 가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약한 사람들이죠. 내 약한 자식들이죠. 너무나 그건 부모로서 당연한 겁니다. 편애가 아닙니다. 그건 그룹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계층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마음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을 갖는다면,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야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도저히 이 제도 안에서, 이 상황 안에서, 이 경제 안에서 도저히 내 능력으로 먹고 살 수 없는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누가 돌봅니까? 나라가 제도로 법으로 돌보지만 그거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 또 발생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것을 읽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이들을 돌봐야 할 영적인 책임이 있는 거죠. 이게 영적인 문제지 어떻게 이것이 그냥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이겠습니까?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이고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북왕국을 멸망시킬 리가 없지요. 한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이 문제는 하나님에게는 중요한 문제라고 말씀하는 거죠. 박철우 교수의 주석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사회에서 약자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와 보호를 받는 백성이었다. 성경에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하나만 인용하겠습니다. 시편 14장 6절, 행악자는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늘 좌절시키지만 주님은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했는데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게 영적인 것이 아니라고요? 오로지 교회 와서 교회 출석하고 십일조하고 교회에서 성가대하고 봉사하고 이런 것만 영적인 거라고요? 그런 거를 영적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오히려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 영적이라고 말씀하죠. 기껏 한다는 말이 초하루 축제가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 수 있을까? 구약시대 때에는 매월 첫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죠. 월삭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때는 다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지나가야, 이걸 빨리 지나가야 내가 곡식도 팔고 사람들한테 일도 시킬 수 있는데 이게 빨리 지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월삭이 중요하지 않아요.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냥 계속해서 물건을 팔고, 그러니까 오히려 계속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 지금 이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당시 있었던 거죠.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낼 수 있을까? 안식일이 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지금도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면 안식일을 맞이하면 관광을 못합니다. 다 문 닫아버리기 때문에 버스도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다닐 수가 없습니다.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일을 할 수가 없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일을 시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빨리 안식일이 지나가기를 바라는 거죠. 안식일이 뭔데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쉼을 주는 날인데 이 가난한 사람들의 쉼을 보장하려고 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는 사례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되는 줄이고 추는 느리면서 가짜 저울로 속이자. 가난한 사람들은 못 배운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속이기가 쉬워요. 이 사람들은 속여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마지막 남아있는 것까지 다 빼앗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영적인 거냐 이거죠. 헐값에 가난한 사람들을 사고 신 한 켤레 값으로 빈궁한 사람들을 사자. 사람의 값이, 한 사람의 값이 신발 한 켤레였던 거예요. 신발 한 켤레는 히브리어로 나알아임인데요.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의 이 신발은 우리나라의 짚신이나 고무신처럼 아주 싼 값에 살 수 있는 그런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하찮은 액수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생명의 가치를 신발 한 켤레 값으로. 요즘에야 신발이 메이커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값이 비싼 것 같은데요. 옛날에 우리가 고무신 신을 때는 굉장히 값이 쌌죠. 그때를 연상해야 됩니다. 지금의 이 나자 들어가는 이런 푸자 들어가는 이런 메이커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값싼 그 시절에 그 신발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한 인간의 가치가 고무신 한 짝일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그만큼 생명의 가치를 추락시켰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고 인간의 가치를 신발 한 켤레 값보다도 더 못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도 있었던 거죠. 누구겠습니까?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거룩하게 여기시죠. 내 새끼니까요. 내 자식이니까요. 내 자식 중에 공부를 못한다고, 내 자식 중에 변변한 직업이 없다고 내가 그 아이를 무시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무시할 수 없지요. 굉장히 소중한 자녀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그 인간을, 그 사람을 신발 한 켤레 값도 못한 존재로 여기는 것은 분명히 영적인 타락이죠. 아모스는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하나님의 생명이 인간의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 영적인 타락은 반드시 종말을 가져온다고 지금 선포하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 뭐 한 10위권 안에 세계에서 들어가는 굉장히 풍요로운 나라이죠. 경기가 어렵다고 어렵다고 얘기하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세계 10위권에 해당하는 굉장히 풍요로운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이 풍요 앞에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지금 아모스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이 풍요로운 상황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영적인 타락이고, 그 영적인 타락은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짓밟는 거, 이거 정말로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조심하지 아니하면 이 경제적인 풍요로움도 다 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곱의 자랑을 걸고 맹세하신다. 그들이 한 일 그 어느 것도 내가 두고두고 잊지 않겠다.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는 거 내가 잊지 않겠다. 하나님 그것을 잊지 않겠다. 그들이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는 것을 죄라고 말씀하죠. 이사야 8장 8절입니다. 이사야 8장 8절 아주 외우기도 좋죠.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는 것은 죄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죠. 영적인 문제라고 얘기하시죠. 어찌 땅이 지진을 일으키지 않겠으며 화가 나셨습니다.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지진을 일으킨다는 거죠. 어찌 땅 위에 사는 자들이 모두 통곡을 하지 않겠는가. 모든 인간들이 통곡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대단히 화나셨습니다. 온 땅이 강물처럼 솟아오르다가 이집트의 강물처럼 불어나다가 가라앉지 않겠느냐. 홍수 심판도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대단히 화가 나셨습니다. 나주 하나님이 하는 말이다. 그날에는 내가 대낮에 해가 지게 하고 한낮에 땅을 캄캄하게 하겠다. 자연현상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할 정도로 하나님은 지금 분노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셨다는 거죠.
내가 너의 모든 절기를 통곡으로 바꿔놓고 너의 모든 노래를 만가로 바꿔놓겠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옷을 입히고 머리를 모두 밀어서 대머리가 되게 하겠다. 야훼의 날에 벌어질 극적인 반전을 증언하고 있죠. 기쁨의 절기들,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런 기쁨의 절기들이 다 통곡으로 바뀔 것이다. 모든 노래가 다 만가로 바뀔 것이다. 장례식 때 부르는 노래로 다 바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다 베옷을 입을 것이다. 모두들 외아들을 잃고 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비통한 날이 될 것이다. 그날이 온다. 나주 하나님이 하는 말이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오늘날 우리가 밥이 없어서 배고파하지 않지요. 그 심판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목말라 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물이 없어서 먹지 못하는 그런 기근이 아니다. 내가 말하는 기근은 다른 기근이다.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말씀에 대한 기근이 내가 너희에게 주는 심판이다. 어떻게 말씀에 기근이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도 가지고 있고 매주일 교회에 오면 언제든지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 있죠. 어떻게 해서 말씀의 기근을 말씀하실까요? 그때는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찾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헤매고 북쪽에서 동쪽으로 떠돌아다녀도 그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아무리 주일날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들어도 성경책을 펴놓고 말씀을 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성경이 있는데 설교가 있는데 왜 말씀을 찾지 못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욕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념에 맞추기 때문에. 내 앞에 성경이 있지만, 내 앞에 설교가 있지만 우리는 절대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다. 주님의 말씀을 나의 욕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념에 맞추는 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찾을 수가 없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으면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없다. 말씀으로만 만날 수 있으니까요. 사람들은 주의 말씀을 찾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북쪽에서 동쪽으로 떠돌아다닐 것이다. 그래도 어디에 가도 주님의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려고 우리가 가끔 교회도 바꿔보지만 어느 교회를 가도 내 안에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나의 욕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념에 맞추려고 하는 한 어느 교회를 간다 할지라도 어느 곳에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느 곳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것이다. 주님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북왕국을 향한 나의 심판이다. 성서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욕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이념 위에 두셔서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시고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영적 기쁨이 가득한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랫동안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채워져 있는 나의 욕망과 생각과 이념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나는 영적 기쁨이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